완전 2분은 아니고 한 1분 40초 정도?
빨리, 빨리. <laughs>
두 개 같이 넣고 2분 하면 되겠다.
이거 구하기가 좀 어려웠어. 오곡밥이 생각보다 어려워.
어,
아니면 막 스물 몇 개씩 사야 되고.
오늘 먹방의 각오는?
그냥 평소처럼. <laughs> 마스크를 끼고 나와서 어쩌. <laughs> 아, 반. <laughs>
희한하네.
계속 찍고 있는 거야? 뒷모습 싫어하지 않아요?
사라지잖아요. <laughs> 알아서.
나는 즐겁게 뛰어 막 이렇게 <laughs> 먹잖아. 이렇게 촬영이 기대된 적 처음이에요.
거짓말.
이런 거 나중에 에필로그처럼 넣어도 되나요? 뒤에?
아니, 강의는 안 돼요.
안 돼요?
네, 강의는 안 돼요.
이거를 그릇에 담아야 되잖아요? 떡국을?
네네. 옷장 속에도 커피가 있어요. <laughs> 먹을까?
먹으러 이거 촬영하는
이거 숨겨놔야 돼.
거. 이거 올리면 안 되는 거잖아, 생각해보니까.
아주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신데?
어디에요?
<laughs> 유튜브에 올리면 안 되잖아, 이거.
해줘, 해줘, 해줘. 괜찮아.
스포일러잖아.
아니, 이거 지금 안 올리겠지만.
아직.
아, 사실은 만든 게 아니라 오뚜기 떡국입니다, 여러분.
이거 상표 말해도 돼요?
뭐, 어때요?
가리.
오별기. 아, 이렇게. 아, 이 모양이 안 나오는구나.
근데, 어차피 안 나오고,
이거 해야겠다, 그럼.
그게 딱 이뻐요.
에이. 아끼는 그릇인데.
오, 그래도 나름 괜찮은데?
오, 사골에.
어.
살아있네.
선생님 막 부들부들 떨어.
오. 왜 너무
<laughs> 야, 셰프야, 셰프.
김은 안 넣을 거죠? 여기 구운 김.
넣을까요? 어떡할까요?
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넣어야 될 것 같은데?
헉, 사골 냄새가 나.
선생님 뿌려요.
피디님이요. 나 무서워. 피디님이. 파가 그게 더 나은 것 같은데.
어, 어.
내가 자른 파보다.
여기다가 부어가지고 몇 개 꺼낼까?
피디님 뭐라고요? 아, 그만 먹으라고요? 예. 이러면서 멈출까요?
아, 그래서, 그리고 멈추고 해야지.
아, 예, 예. 이러면서 멈추고 그 다음에 바로 대사를 쳐요. 그 다음 대사를.
아, 이렇게 될 수 있을까? 씹긴 씹어야 될 거 아니야.
그럼 끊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그럴까요? 그럼 거기서 끊자고 내가 볼 때. 그 다음에 정리하고, 그 다음에 다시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자, 떡국을 먹는 명절은 언제일까요? 까치까치 설날은. 와, 이번엔 진짜 맛있어 보이는 송편이에요. 아니야. 요 색깔 별론데 요거 먹을래. 제발, 제발 깨길 한번 먹어볼게요. 깨! <laughs> 깨!
정말 가장 텐션이 좋네요. <laughs> 지금 촬영 중에서. 먹을 거 찍을 때 제일 좋네요.
사람이 이렇게 진심이 중요한 거예요. 뭐든지.
<laughs> 네, 진실된 강의.
그래서 사람 거짓말을 하면 안 돼. <laughs>
다시 놔야죠.
이걸 해야 오미자 색깔이, 이것도 별로 안 보이네.
아니, 오미자 담아봐야 돼.
아, 담아볼 건데 받침을 안 해도 처음 먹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번에는 쑥떡이에요. 원래는 수리떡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뭐 이렇게.
아,
응. 계속 떡만 먹고 있어 지금. 떡보의 하루.
아, 이번에는 예쁜 색깔의 쑥떡이에요. 원래는 쌤이 쑥떡하고 수리떡 2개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선생님 집 앞에 떡집 사장님께서 <laughs> 말씀하시기를 요즘에는 수리떡을 구하기가 진짜 좀 힘들대요. 공장떡도 많이 없어졌고, 아무리 밥을 좋아하지만 물 말아서 먹던지 김치라도 먹어야겠어요. 김치 좀요.
다시 한번 김치 빼고 뭐가 어떻겠어요?
<laughs>
다 좋아하는데.
벌써 2시 반이라서
지금 몇 시에 가셔야 돼요?
저 한 4시쯤에 나가면 좋겠긴 한데. 우와, 그거 너무 많다. 와, 이번에는 완전 한상 차림이네요. 와! <laughs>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진짜 미안해요, 여러분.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씹히는 걸 같이 넣어야지. 너무 맛있어. 대박.
고추장도 있어요?
없어요, 없어요. <laughs> 이거 한 번만 드셔보세요.
친구분 좀 만나보세요.
누구십니까?
안녕 언니.
아미. 아니요, 언니라니요.
또.
언니가 언니죠. <laughs> 서로 언니라고 해.
아니요, 뭐 언니?
언니.
아, 어머, 아미 언니 안녕하세요.
언니.
저보다 12살 많아.
깡언니, 깡언니. 12살.
띠동갑이에요. 띠동갑.
언니. <laughs> 언니.
<laughs> 안녕하세요.
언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미랜드.
이걸 강의에서 하래요. <laughs> 강의에서 인사로. 10년 전부터 짜줬어요.
맞아요. 진짜 하지 마요. 제가 되게 가열차게 고민해서 짠 건데.
우리 이런 것도 되게 몇 년 전부터 계속 쓰래. 자, 하라니까요, 언니.
아미랜드. 뭐요?
깡으로 뭔가.
정신 없네요, 그죠?
<laughs> 여기는 국어랜드.
막 이거 다가가니까 피디. 오.
<laughs> 저 카메라 하나도 안 무서운 거 아시죠?
또, 더 다가, 더 다가.
다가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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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가. 좀 저 예쁘게 하고 올 때 찍어주시지. 되게 엄청 별로인 날 찍는다.
언니 집에 있는 사진 풀어봐요.
<laughs> 나는 그냥 저분이 카메라 갖고 왔길래 뭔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. 그런 부담이 약간.
왜? 왜?
근데 이거 뭐예요?
아니, 아미 선생님 스케치 짜러
네. 스케치. 근데 내가 왜 나와? 난 뭐야?
그리고 이거,
<laughs> 저 피디 우셨어 지금. 아미쌤을 위한 거예요?
이거 잘릴 수도 있어요.
그러면 아미를 가운데 두고 내가 뒤에서 이렇게 배경.
지금까지 이렇게 한문이라고 너무 이런 거 하지 말고 신식으로 해줘요.